우리는 2009년 한 해를 매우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강북에 세우는 교회라는 표어대로 강북을 섬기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이 땅 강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2009년 새해에도 300일 새벽기도 총진군으로 시작하였습니다. 2007년에 시작된 300명의 기도원이 올해는 600명 용사 헌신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변함없이 꾸준한 제자 훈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에 헌신된 제자를 양육하는 데 전력을 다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 사역에도 총력을 다하였습니다. 2월 23일 캄보디아 사랑의 쌀 나누기를 시작으로 7월에는 중국 대기 만촌교회 헌당 예배를 드렸으며 9월에는 미얀마의 김깐뚜앙 선교사님을 우리 교회 선교사로 역파송하였습니다. 또한 11월 26일부터 12월 5일까지 중국 운남성 원모현 지역 기독교 전래 100주년 감사예배 인도와 강력한 교회 인도 첸나이 임마누엘 교회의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군선교 부분에서는 3사관학교와 54단과 논산훈련소에서 진중 세례식이 있었으며 영천 탄약창고부대 3사관학교 화산유격훈련장에서도 찬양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한 경찰의 날을 맞아 사랑의 차 나누기 등으로 행사를 가졌었습니다. 각 교육기관은 교육자와 교사들이 일치단결하여 전 부서가 부흥하는 한 해였습니다. 영아부가 신설되었고 아울러 주교연합회에서 주최한 성경암송, 성경고사, 찬양율동대회 및 대경지역 찬양율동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습니다.
11월 14일에는 후반기 성경고사대회가 본 교회에서 개최되어 노회와 지교회를 모범적으로 섬겼습니다. 여호수아 청년부도 있었네요. 캄보디아 9박 10일 비전 트립을 통해 한층 더 선교에 헌신하는 해가 되었습니다. 2월과 10월에 열린 교사 단기대학에서는 100여 명의 교사들이 참석하여 양질의 교육과 기도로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확신반, 성장반, 제자반, 사역반으로 이어진 교육사역은 각 과정을 수료한 소그룹 리더들이 활발히 활동했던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배출된 사역반 일꾼들은 2010년도에는 행복샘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할 리더들로 세워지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CJ 아카데미는 뮤직 아카데미의 바이올린, 색소폰, 크로마하프 아카데미 등이 열렸습니다. 그 외에 유소년 축구 등을 통하여 많은 스포츠 꿈나무들이 배출되었습니다. 두나미스 야구클럽이 새롭게 결성되어 타 교회 야구팀과의 시합과 교류 등을 통해 교제의 장이 더욱더 넓어졌습니다. 2009년 잊지 못할 행사로는 첫째, 지난 4월 교회와 지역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4박 5일 동안 중국 효도관광을 다녀온 일입니다. 이 일을 위해 애써주셨던 많은 교우들과 지역 주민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둘째, 교회 주차장 부지를 확보하고 7월 15일부터 공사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때도 많은 교우들이 헌신하며 헌금으로 동참하여 주셨습니다. 셋째, 8월 15일에는 국내 선교지 탐방이 있었습니다. 양화진과 절두산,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등을 돌아보는 일정을 통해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의 희생과 땀과 눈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넷째, 10월 10일은 제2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통하여 전교인이 하나가 되는 귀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때 함께했던 땀과 뜨거운 열정은 교우들로 하나 되게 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교회 부흥과 선교의 열매로 나타날 것입니다.
다섯째, 112 생명추수데이를 통하여 생명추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사람이 한 영혼을, 두 사람이 두 영혼을 전도하자, 전도하자, 꼭 전도하자는 구호 아래 복음을 전하며 마지막 한 주간은 전교인 릴레이 금식 기도를 통하여 잃어버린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했습니다. 이 밖에도 올 한 해는 지역의 독거노인과 어려운 이웃을 밑반찬 등으로 섬겼으며 장학생 선발을 통하여 교회와 강북 지역 목회자 자녀들을 돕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그 외 화재로 어려움을 당한 이웃을 위한 화재 헌금, 시계 수리 및 컴퓨터 수리 봉사, 비전트립을 위한 일일 찻집, 행복샘별 찬양 경연대회, 영아 유치부 바자회, 겨울을 준비하는 김장 준비 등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올 한 해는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는 2010년에도 더욱더 행복한 가정, 건강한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강북에 건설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준비 시작! Happy CJ 화이팅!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동치는 가슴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날 세우사, 세우사, 산에 우뚝 서리.
날 풍랑 가운데
함께 하심 나강하게 하네. 오늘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